안녕하세요. 오영쌤의 동글동글 미술교실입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종이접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오늘도 저번 시간에 했던 것처럼 윤호 친구와 소라 친구에게 아주 예쁜 선물을 하나씩 해주려고 해요. 윤호 친구에게는 예쁜 지갑을, 소라 친구에게는 멋쟁이 가방을 한 개씩 선물해 줄게요. 준비물은 저번에도 말했던 것처럼 다이소에 가시면 이천 원짜리 이 종이접기 책이 있을 거예요. 우리는 지금 이 놀잇감 종이접기로 종이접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예쁜 지갑과 멋쟁이 가방이 들어있으니까 우리 친구들이 한번 찾아서 선생님처럼 꺼낸 다음에 한번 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종이와 가위가 필요하겠지요. 그러면 먼저 윤호 친구에게 줄 예쁜 지갑을 먼저 한번 접어볼게요. 자, 여기 위에는 설명서가 나와 있는 부분이에요. 이거는 가위로 잘라주시면 되고, 먼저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짠! 뒤를 뒤집어 보면 여기 동전 모양이 하나가 있고 가운데 선이 있어요. 이 선 부분을 반으로 접어주세요. 반으로 접은 다음에 펼쳐서 이 선에 맞춰서 다시 한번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럴 땐 손톱으로 꼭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꾹꾹 눌러서 접으면 양쪽에 문접기가 되지요. 이거를 뒤로 뒤집어 주세요. 뒤집은 다음에 여기 보면 땡땡땡땡땡 쳐 있는 선 말고 다른 검은색 선이 보일 거예요. 그 선만큼 우리 친구들이 뒤로 꺾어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또 뒤로 뒤집어서 여기 선이 또 보이지요? 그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으면 여기에는 그림이 있고 여기엔 그림이 없지요. 이렇게 초록색만 나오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이 상태에서 반으로 접어주세요. 짜잔! 그 다음 손톱으로 꾹꾹 눌러주시면 윤호 친구에게 줄 지갑이 벌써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까요? 뜨... 어머! 아, 아무것도 안 들어있네요. 이쪽은 뭐가 있나 볼까요? 뜨드드드드드 짠! 헉! 어머, 백 원이 들어있어요. 여기 보이죠? 자, 이 속에다가 우리 친구들이 윤호 친구에게 돈을 더 많이 주고 싶은 친구가 있으면 우리 친구들이 동전이나 종이로 지폐를 만들어서 이 속에다 넣은 다음에 소라 친구와 윤호 친구와 같이 음, 시장에 가서 살 수 있는 물건들을 만들 수 있게 돈을 만들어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이 지갑은 윤호 친구에게 선물로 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소라 친구의 멋쟁이 가방을 한번 접어볼게요. 자, 소라 친구도 접을 가방을 위에 설명서 부분은 잘라내고, 자, 이거를 뒤집어 보면 우와, 여기 리본 모양이 있어요. 그치요? 이 리본이 보이지 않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쪽을 이쪽으로, 이쪽을 이쪽으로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주시면 돼요. 자, 하나 접고 여기도 하나 접고 이렇게 접어주시면 꼭꼭 눌러주시고 여기도 꼭꼭 눌러주면 되지요. 자, 여기까지 완성이 됐으면 지금은 어, 가방이 아니에요. 우리 손잡이를 접을 수 있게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얘를 한번 이렇게 꺾어주시고 얘도 뒤로 선만큼 꺾어주시고 이렇게 딱 꺾으면 여기에 이렇게 선이 보일 거예요. 그치요? 이 부분은 칼을 가지고 한번 잘라주세요. 이거 잘 안 되는, 이거 칼은 우리 친구들이 혼자 할 수 없기 때문에 부모님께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나 부모님께 한번 도움을 청했으면 좋겠어요.
칼은 위험한 물건이니까 우리 친구들이 함부로 사용하면 안 돼요. 자, 여기를 잘라주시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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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렸지요. 자, 이 뚫린 거를 여기는 아래로 내려보내고 얘는 뒤로 꺾고, 그러면 짜잔! 와, 소라 친구에게 줄 가방이 완성됐어요. 그치요? 여기에다가 소라 친구에게는 아까 윤우 친구에게 동전을 만들어 준 것처럼 소라 친구는 여기다가 만들어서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소라 친구에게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멋쟁이 가방과 아주 예쁜 지갑을 만들어서 소라 친구와 윤우 친구에게 선물을 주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수업을 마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종이접기로 만나겠습니다. 안녕.